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싶은 말씀은 시편 십칠 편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고난 가운데 있던 다윗이 기도를 했고 오늘 기도를 마무리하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주의 형상으로 만족합니다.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기도를 시작할 때는 만족스럽지 않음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기도가 끝날 때는 어떻게 끝나고 있나요? 하나님 때문에 만족합니다 라고 평안한 영혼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인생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이것이 우리 인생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기도하고 예배했을 때 어, 지금 내게 있는 문제가 다 해결되어야만 승리한 것처럼 생각되어지는 인생이 아니라 아직 상황이 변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마음의 태도와 자세가 확 바뀌어 버린 것처럼 우리도 이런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기도로 지금 다윗의 인생이 만들어져 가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오늘 기도로 우리의 인생을 만들어 간다면 우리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내 힘으로도 인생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다윗은 왕이었습니다. 권력을 잡고 있고 군사력을 가지고 있고 정치력을 가지고 있고 옆에 사람이 있는 사람이었고 물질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기도합니다. 평생을 기도했습니다. 나 이거 가지고는 못 살아요, 하나님. 나 기도해야 해요. 이게 뭘 의미하는 거죠? 하나님, 난 하나님 없이는 못 살아요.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은 기도하시는 분들이십니까? 다윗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 없이는 못 산다는 것이 기도로 표현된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필요함을 인정하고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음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백성으로 기도로 내 인생을 만들어가는 멋진 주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할 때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평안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없어도 괜찮을 것 같다는 그런 기도하지 않는 교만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없이는 못 삽니다. 그렇게 주 앞에 엎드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